왜 나, 그, 내가 왜 암에 걸려? 내가 루시오인데. 내가 루시오인데 메르시가 왜 암이 걸려?
제가 돌봐드리죠.
마대치 유사 트레 돌아요. 아, 오리사 살았어.
공격받고 있어요. 공격력 증폭.
으흠.
엄호해주세요. 제가 함께합니다. 강화 중.
으흠, 루시오 있어요.
시간 딱 맞췄어. 적이 절 공격해요. 치유의 물결 가동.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내 활은 백발백중.
신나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 증폭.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루시오 대 루시오 중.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어딨어 이걸?
강화 중. 지원이 필요합니다. 치료를 시작할게요.
우리 선생님 마이크 안 쓰고 잘하는데?
공격력 증폭.
몰라, 아까부터 안 써. 내가 그래서 아까 어? 주기 싫었던 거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근데 아까 그래서 한조 주기 싫었던 거야. 마이크 안 쓰고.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절 믿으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나 궁 안 찼는데?
적이 절 공격해요.
나 궁 안 찼어요. 어, 죽일 수 있었는데. 아, 또 잘못 날렸어.
강화 중.
아,
공격받고 있어요.
뭐야, 내가 왜 키른이야? 그럴까? 우리 솔저 궁 안 쓰죠?
하, 현대의학의 힘이란.
마이크 쓰시라고요, 제발. 답답해 내가. 안 써야 집중된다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치료를 시작할게요.
못 놀리지?
고마워. 다음에 한탕 쏘지.
어호호호.
앞으로 나오시지.
사람.
공격력 증폭. 의사가 필요한가요?
거점에서 파리할 사람.
용의 징표를 남겨. 더 강해진다.
우후.
제가 보살펴드리죠.
<laughs> 한조가 잡았나 본데 트레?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내가 킬금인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뭔 소리야?
이거 신세 좀 지려.
루시우가 왜 킬금이냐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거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치유의 물결 가동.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알고 있어요.
적이 절 공격해요.
코노테르. 적을 발견.
의사가 필요한가요?
고맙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뭔가에 끌리는 게
적을 쫓아주세요. 공격력 증폭.
확인했어요?
일 라운드 승리. 점수 일 대 영.
아버지가 우리 모습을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laughs> 진짜 루시우 킬금인데?
누구에게 더 실망하실지 가늠하기 어려.
<laughs>
반갑군.
안녕하세요.
반갑다. 이건 또 뭐야? 꼭 수천 가지 악몽이 현실로 나타난 것 같은 동네구만.
나 명중률 오십일에 킬, 킬이 오십, 십오인데?
지금
오,
한조 몇이에요, 킬?
삼, 이, 일. 이 라운드.
십이? 심각한데?
제가 함께합니다.
<laughs> 내가 주캐 들고, 어? 사스님 주캐 들면 내가 이기네?
강화 중.
이렇게 해서 빨리 마이크 쓰게 해야지. 빨리 쓰겠지, 이러면?
어디가 아프세요?
안 돼! 나 혼자 뒷거기잖아, 이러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내가 싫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싫어.
제가 여기 있어요.
펑키어 미세테면
공격력 증폭.
아.
활성화되었습니다.
한조 확인.
치유의 물결 가동.
의사가 필요한가요?
용의 눈으로 봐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솜브라 솜브라. 한조 피반.
제가 보살펴드리죠.
솜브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우리 누구야? 우리 맥크리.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내 금 뺏겼어.
어디가 아프세요? 강화 중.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 증폭.
겐지도 죽었네. 겐지 피반. 헤이, 필, 필. 겐지 필.
치료를 시작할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한조님 일로와.
치유의 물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거점 확인. 다시 킬은
제가 보살펴드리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브리컷. 앞에 앞에 앞에. 왜 사신이 다시 킬금 먹었나 본데? 몇 킬이에요?
최고의
미친 삼십오야. 이십일인데. <laughs> 이 사람 미쳤어. 혼자 다 한다니까? 이 사람 혼자 다 해. 제발 마이크 좀 쓰라고요.